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보이십니까? 헌혈의 집입니다. 청대앞센터 앞에 나와 있고요. 제가 오늘 105번째입니다. 이제 100하고도 5번째 헌혈을 하는 날 직접 2층으로 올라가서 저와 함께 헌혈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자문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본인 이름을 써줘야 돼요. 그 다음에 주민번호. 오늘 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최근 3일 이내에 발열, 인후통, 설사, 침술, 부항 같은 거 한 적 없고요. 해당 없고 맨 처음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자문진을 끝냈습니다. 전자문진을 끝내면 이제 어디로 가? 이제 문진실로 가야 돼요. 문진실로 가서 직접 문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헌혈의 집 청대 앞 센터입니다. 저곳에서 오늘 제가 105번째 헌혈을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성함과 혈액형 어떻게 되십니까?
제 이름은 김일권, 혈액형 B형이요.
혈장 헌혈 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 혈장 맞습니다.
혈장 소독을 먼저 해드릴게요.
예, 맞아요. 예, 지금 소독을 하고 있고요.
어느 쪽?
지금 이제 소독하고 계신 거죠?
네. 마르면 시작할 거예요.
네,
본인 확인 다시 합니다.
네.
오늘 105번째 헌혈.
아, 그걸로 이렇게 하시는구나.
네, 확인이 돼요.
이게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그게 뭐 어떤 기능이에요? 이렇게 팔을.
왜냐면 문진에서 하시면은 채혈하는 데서 다시 확인이 돼요.
네. 아, 이렇게.
그래서 환자 헌혈자분 성함과 분류 범위가 나와요.
네. 네, 아.
횟수까지, 누적된 횟수까지.
아. 제 신상 정보가 거기에 다 저장돼 있는 거네요? 다 한 번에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하는 거를 방지해주죠.
아, 그럼.
이중 확인이 됩니다.
아,
다시 한번 또 이제 헌혈하는 종류까지 다 확인이 되고, 혈액형 어떻게 되시죠?
네. 아, B형이요?
네, 혈액형 B형 확인했고 채혈백 종류까지 다 확인이 돼요.
네. 네. 아,
이중으로 확인이 돼야 저희가 채혈을 다시 시작을 해요.
네. 아,
그래서 1차, 2차 그래서 일치를 해서 됐을 때 저희가 시작을 해요.
네. 네. 아, 뭐 속일라 속일 수가 없겠네요.
네. 체중이 74kg 맞지요?
네.
그래서 혈장량, 용량을
용량? 그냥 평균적으로 해주세요.
평균 똑같아요.
네. 보통 얼마 오늘
74kg면 60kg 이상은 565 혈장.
565cc 빼는 건가요?
네.
아,
압력을 주어졌을 때 주먹 운동 하시는 건 아시고, 풀렸을 때
네. 네. 지금 이제 소독한 게 거의 마른 것 같아요. 네. 오늘은 105번째 헌혈이니까 왼쪽에서 뺄게요. 104번째는 오른쪽에서 뺐으니까.
이 전에 헌혈의 유의사항도 읽어.
아, 헌혈 유의사항 이런 것도 읽어봐야 되는구나.
네.
뭐 헌혈하면서 중간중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왼쪽 팔은 구부린 상태 안 돼요. 그대로 피고 유지를 하셔야 돼요.
아, 네. 자, 여러분들은 직접 지금 제 팔에 이제 바늘이 들어가는 모습을 목격하시게 될 겁니다.
심호흡하시고 따끔해요. 괜찮았죠?
아니, 들어간지도 몰랐어요. 되게 하나도 안 아픈데요? 마법 같습니다. 어느 때는 좀 따끔할 때가 있고, 이렇게 하나도 안 아플 때가 있고 막 그래요. 아, 이제 피가 이렇게 서서히, 아직 연결을 안 시켰네요, 호스를.
검사용 혈액, 보관용 혈액 같이
지금 그게 이제 혈액 보관용 빼는 거예요?
네, 검사해서
아, 검사용으로? 네. 근데 여러 개 빼네요. 이렇게 5개.
5개 10년 영구적으로 보관하고 있고
하나는 10년 넘게 보관을 하는 거예요? 그럼 5개 다 이 샘플이 내용이 다 틀린 거예요?
다르지요?
어떻게 다른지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런 자세한 거.
아, 그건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볼게요. 맞아요. <laughs> 자, 하여튼 5개의 피를 뽑아서 거기에 맞게 검사를 한다는 거죠. 네. 아, 10년을 또 보관한다고요?
네, 그런 검체가 있어요.
하나는? 아, 네. 이제 검사 개체를 빼고 이제 채혈기 쪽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이제 연결을 했고요. 중간에 이제 따놔줬습니다. 피가 서서히
시작할 겁니다. 불편하면 말씀하셔야 돼요.
네.
네, 주먹 운동 필요한데
피가 이제 서서히 움직이는 게 보이죠? 오, 저도 보입니다. 우와. 이제, 저 피가 올라갑니다. 우와. 지금 이제 이 기계가 채혈기, 뭐 보통 원심분리기 채혈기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 그 기계예요. 와.
이 막을 틈으로.
와.
자, 오늘은 제가 이제 100하고도 5번째 헌혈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이곳은 제가 현재 나와 있는 이곳은 헌혈의 집 중에서도 청대앞센터입니다. 오늘 제가 피를 뽑는 것은 혈장 헌혈, 혈장. 네, 보통 저희들이 헌혈할 때 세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혈장 헌혈, 혈소판 헌혈, 그 다음에 전혈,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하는데, 혈장이나 혈소판은 보통 15일에 한 번씩 한다는 거 꼭 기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혈, 우리가 빨간 피라고 보통 알고 있는 그건 이제 두 달 한 번씩, 네, 이렇게 헌혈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은 오른쪽, 한 번은 왼쪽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헌혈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제가 헌혈을 혼자만 주구장창 혼자만 했어요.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하고 이제 함께 대한민국 어디든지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면은 원하는 곳으로 찾아가기도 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가 원하는 곳으로 와서 또 하기도 하고, 둘이 이야기를 해서 적당한 선에서 중간에서 만나서 헌혈을 하는 뭐 그러한 프로그램을 제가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는 같이 저도 방송에 한번 나가고 싶다, 유튜브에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하고 함께 헌혈을 직접 하시면서 대화도 나누고, 그다음에 헌혈하는 모습도 영상으로 이렇게 담아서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드리고자 하니까 보시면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제 카카오톡 메시지를 남겨주셔도 됩니다. 카카오톡은 아이디가 CASTNET, CASTNET 아이디로 저 들어오셔서 문자를 남겨주시든가, 아니면은 블로그, 네이버 공식 블로그 리차드백 들어오셔서 거기 가시면은 제 연락처 있으니까 그쪽을 통해서 직접 연락을 주셔도 되고, 댓글로 같이 함께 하고 싶다고 댓글 달아주시면은 함께 헌혈 방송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헌혈로 받을 수 있는 기념품이 있네. 헌혈로 받을 수 있는 기념품. 헌혈로 받을 수 있는 기념품. 헌혈로 받을 수 있는 기념품. 오늘 뭘 받아야 될까요? 헌혈로 받을 수 있는 기념품. 자, 사진을 찍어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자, 다리까지 다 나오나요? 다리까지. 이쪽에서 한번 찍어주실래요? 이쪽에서. 네.
이렇게 손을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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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럭. 그렇죠. 이렇게 계속해서 해주셔야지 피가 잘 빠지겠죠. 가만히 있으면 피가 안 빠져요. 그러면 기계에서 삑삑삑삑 소리가 납니다. 네, 이렇게 다 끝났습니까?
네, 끝났.
아, 네, 이제 끝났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아까는 우리가 제 몸에 바늘을 지금 뽑는 거죠?
네, 이걸 빼겠습니다. 네.
네, 뽑았습니다.
누르셔야 되는데.
자, 이제 눌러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를 녀석 끌게요.
네, 엄지로요. 비비지 마시고.
네.
수고하셨어요. 이제 내려오셔도 돼요.
아, 예. 아, 네네.
어지럽거나 불편한 거 없으시죠?
이제 벨이 울렸어요. 이제 알람이 울렸으니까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념품을 잘 고르셨나요?
아니, 기념품 안 골랐습니다.
천천히 고르시고, 고르시면 말씀해주세요.
저 기념품 여행용 세트.
네.
네. 기념품은 여행용 세트로 받기로 했습니다. 여행 가지도 않은데 <laughs> 큰일 났습니다. 이건 다른 사람 다 나눠줄 거예요.
고생하셨어요. 천천히.
아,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잠시 후에 헌혈 먹방 기대해 주십시오.